뭐냐면 에, 날더러 주여 주여 하면서 왜 내 말을 순종하지 않느냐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직접 이런 말씀하셨어요. 날더러 주여 주여 하면서 어? 왜 내 말에 순종하지 않냐고 그렇게 아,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우리는 주여 주여 한다고 하면 우리 주님을 어, 그 말씀에 실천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성경에서 뭐라고 하는지 세 가지로 어, 제가 말씀을 에, 에, 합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제가 저는요 말씀만 연구해 가지고 어, 말씀에 어디에 뭔 말씀이 있는가를 이렇게 구석구석 찾아서 연구하고 이걸 잘 깨닫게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 여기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실천되지 않으면 아무 무용지물이에요.
아멘.
실천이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해요.
아멘.
어, 백말을 해도 실천되지 않으면 그거 아무 필요도 없는데, 여기서 실천하기 위해서 에, 성경에 세 가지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어, 요거를 잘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어, 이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사도 바울이 예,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예수의 날까지 이거 이루어 주신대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성경은 내가 이루어가는 게 아니고 시작하신 이가 끝을 맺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처음과 나중 되시고, 그러기 때문에 그분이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그분이 하신다고 했을 때에는 여러분들이 그분이 하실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요게 이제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나는 배우고 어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이 확신하는 내용인데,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여러분들도 그 확신하는 신앙을 가져줘야, 가져줘야 돼요. 확신하는 신앙은 여러분들이 에, 신앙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확신에 찬 그런 신앙생활은 사도 바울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확신하는 신앙을 가져줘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확신하고 있느냐?
얘가요 남산에 올라가다가 딸랑이라고 아신지 몰라. 이렇게 에, 뭐, 뭐 종재기 가지고 어, 그 저기 뭐야 주사위를 가지고 어, 요렇게 에, 막 하더라고. 어, 그 사람이 모였길래 이제 구경 가서 이렇게 구경해 보니까 아, 요거를 이제 딸랑이 주사위를 가지고 종재기에다 넣어놓고 막 이렇게 흔들더니 이렇게 막 바꿔 자리를. 그래가지고 돈 놓고 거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끔 봤을 거예요.
봤어요.
근데 분명히 분명히 눈을 따라서 왔다 갔다 왔다. 그 사람들은요 중간에 보여줘요. 까서. 그러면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보여줘 중간에. 아, 그래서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마, 마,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더 몇 번 하더니 돈을 걸고 어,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딱 분명하게 눈을 따라서 이렇게 하니 저게 분명히 저 안에 들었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딱 하면요 까보면 없어. 이거요. 아, 그 사람들이 그런 수가 있기 때문에 다 하는 거지. 그거요 곧이곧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예, 그러니까 그것이 왜 중간중간에 까서 보여주냐면 확신 가지라는 거예요. 네 눈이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러면 분명히 그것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아니야. 예, 그게 속임수죠. 그러니까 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확신하는 신앙도요 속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구원받았다고 속으면 안 돼.
아멘.
왜냐하면 너무나 아주 쉽게 예수 믿어도 다 구원받은 거야. 그러지만 마지막까지 신앙을 잘 지켜줘야 돼요.
아멘.
예, 그래야지. 예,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것을 첫 번째 얘기해 주고 있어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시작하신 이가 마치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예, 확신하는 신앙을 가져야 되는데 사도 바울이요 확신했어요.
아멘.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들에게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지려면 예수를 잘 배워야 돼요.
아멘.
예수를 잘 배우지 않으면 확신을 가질 수 없습니다.
아멘.
그러면 확신에 찬 신앙으로 거하라. 그렇게 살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첫 번째로는. 자, 두 번째로는요. 말씀을 실천할 때 두 번째로는 이런 말씀 하셔요. 요한일서 오 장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했어요. 그 계명을 지켜 사는 것이 무거운 게 아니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 여러분들요, 이걸 생각하면 잘 알아요. 여러분들이 결혼 생활할 때 부부가 사랑해서 결혼해가지고 온갖 굳은 일 다 해요. 뭐 똥기저귀도 팔고 애를 낳고 이렇게 똥기저귀도 팔고 뭐 아주 그냥 어렵고 힘든 그런 일을 하나 불평하지 않아요. 만약에 파출부를 불러서 그걸 일을 시켰더라면 돈 안 주면 안 해요. 그리고 일도 돈만큼만 해. 그렇게 아주 힘들고 하는 것은 그 사랑 때문에 그 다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지켜 사는 것도 사랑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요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아멘.
그러니까 말씀을 지켜 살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사랑하지 않으면은 절대 말씀을 지켜 살 수 없다는 거예요. 그 힘든, 예?
아멘.
그런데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가볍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사랑, 어, 그 사랑하면 말씀을 지켜 사는 것이 가볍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사랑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을 어, 하는데 하나님이 분명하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한다는 걸 분명히 지금 얘기해 주고 있어요. 성경에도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 성경에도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알고 믿었노니 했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알고 믿었다.
아멘.
알 수 있어요. 성경책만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금방.
아멘.
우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냐고 얘기를 그 하는데, 첫 번째 성부 하나님은 우리 몸을 지으셨대요.
아멘.
지으시고 모든 천지 만물을 다 관리하라고 다 주셨대요.
아멘.
사랑하니까 그게 주신 거예요. 두 번째로는 성자 예수님은 우리가 지옥 가지 않도록 그 죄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피값으로 그 죄값을 치렀어요. 그걸 얘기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은, 성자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해서 지옥 가지 말라고. 예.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성전 삼고 계신데요. 그분이.
아멘.
이 세 가지를 말씀하시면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피값 주고 사시고 우리를 갖다가서 성전 삼고 내 안에 거하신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멘.
그러면서 너희 몸을 창기의 몸으로 만들지 말고 창기와 연합해서 몸을 갖다가서 어? 육체의 즐거움을 위해서 그런 창기의 몸으로 말지 말고 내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는 거예요.
아멘.
예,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 몸의 사용을 이렇게 귀하게 말씀하셔요. 예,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 은혜를 깨달은 자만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지켜 산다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사랑하셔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알 때 말씀을 지켜 살아요.
아멘.
우리 저 이문선 어, 참 어, 총회, 예, 진경 총회장님, 예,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니까 눈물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정경 총회장님.
이런 분이 말씀을 지켜 사는 거예요.
총회장님.
예, 예. 그 말씀을 누구라 지켜라고 뭐 억지로 해봐야 지켜지지 않습니다.
아멘.
근데 사랑하면 지켜, 지킬 수가 있어요. 힘들어도. 예. 하나님의 사랑이 그 얼마나 강하고 큰지 다른 것을 다 집어 누르고 실천할 수가 있는 그런 것으로 나갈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확신을 찬 믿음, 신앙을 가지라는 거예요. 배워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을 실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랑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 분명히 우리 사랑하셔요. 근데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question mark야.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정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지금 사랑하고 아는 사람은 지금 오늘 저녁에라도 집에 가서 제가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사랑한다고 한 고백을 백 번 이상 한번 해보세요. 그냥 눈물이 납니다.
아멘.
이건 괜히 그냥, 응? 그런 빈말 같은 얘기도 자꾸 이렇게 하면요, 하나님은 그 감동 주셔요.
아멘.
그래서 정말 여러분 속에서 눈물이 나고 하나님 사랑이 깨달아지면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이 실천할 수밖에 없어요.
아멘.
예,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말씀을 지켜 사는 것이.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해요. 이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이 말씀이 여러분들이 실천해야 되는데 말씀을 어디에서 가져오냐 이거예요. 말씀을 어디에서 가져오냐 하는 건데, 신명기에 보니까 신명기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니까, 아, 신명기에 에, 거기에 보니까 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삼, 삼십 장 십일 절 십사 절. 신명기 삼십 장이라면은요, 모세 오경의 맨 끝에 에, 마지막으로 결론을 짓는 얘기예요. 그래서 신명기 사관이라고 또 얘기를 하는데, 그 신명기 삼 장 십일 절과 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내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해서 하늘로 올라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 가져와서 우리에게 들려가지고 행하게 할 것이 또 아니요.
아멘.
이 말, 명령의 말씀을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해서 바다를 건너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려 할 것도 아니라.
아멘.
오직 이 말씀이 내가 매우 가까워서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 말씀이요. 어디에서 우리가 하늘로 올라가서 가져다가 실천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바다 건너서 가져다가 이걸 들려가지고 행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말씀을 행하고 실천하는 것이 여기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했어요? 여기에 딱 보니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어려운 것도 아니라면 말씀 실천하는 것이 쉽다는 거예요. 왜 쉬웠냐면 그 말씀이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말씀이 여러분들이 내 입에 있다는 것은 내 몸에 있다는 거예요. 말씀이 내 몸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여러분들이 말씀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아멘.
말씀이 내장돼 있어. 여러분들의 말씀이.
아멘.
그래서 무한히 꺼내서 쓸 수가 있어요.
아멘.
여러분들 컴퓨터에 내장되지 않는 것은 나오질 않아. 그런데 말씀이 내 마음에 있고 이 몸에 있다는 거예요. 붙어 있다는 거예요.
아멘.
말씀이. 그럼 내가 그것이 여러분들의 말씀이 내 몸 안에 몸과 마음에 내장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데 몸과 마음에 어떻게 내장되어 있는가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잘 알아들어야 돼요. 말씀을 어디서 가져다가 이렇게 할 게 아니요. 누구 신통한 말씀을 누가 한다고 해서 막 들으러 왔다 갔다 할 것도 아니에요. 내 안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아멘.
내 안에.
아멘.
자, 입과 몸에 있는데 우선 마음에, 마음에 들어있다는데 마음 안에 여러분들이 양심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아멘.
이제 양심 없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양심 있어요. 여러분들이 쓰레기를 갖다가서 이렇게 검정봉지에다 넣어갖고 내 우리 집 쓰레기를 남의 집 문 앞에다가 싹 갖다가 넣고 한번 나와보세요. 여러분 양심이 뜨끔할 겁니다. 양심이 소리를 쳐요. 그러면 안 된다고.
아멘.
여러분만 알아. 그거는. 왜냐하면 내 속에서 소리를 내니까.
여러분들이 양심이 지금 우리가 뭐 밥 먹여주냐 막 그러면서 양심을 그냥 멋대로 이렇게 하는데, 절대 양심을 버리면요, 그거는요 앞으로 천국 못 갑니다. 못 가요. 왜냐하면 모든 덕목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덕목이 이 첫 관문이 양심을 통과해 줘야 돼. 근데 양심이 첫 번째 문턱에 딱 엎드려 있어요. 그래서 마귀는 절대 믿음을 건들지 않아. 교회도 잘 다니고 믿음도 하고 십일조도 하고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다 하라는 거예요. 근데 양심만큼은 바로 쓰지 말라고 지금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양심을 버리면요, 그거는 그 믿음도 못 쓰는 거예요. 그 믿음도.
맞습니다.
새벽 예배를 그렇게 열심히 다니는 권사님이 아침에 새벽 예배 에, 드리고 딱 돌아오다가 나머지 담, 담장에 있는 호박을 따다가 국 끓여 먹었어. 그런데 그 호박집 그 주인이 누구 짓이야? 어? 분명히 내가 개수를 세워놨는데 이거 누가 손댔구만. 그러면서 막 화를 내고, 응? 이거 아무래도 어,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하나가 누가 얘기한 것 같은데. 그러면요, 그 믿음과 신앙이 아무리 좋아도 필요가 없어요.
아멘.
하나님 인정을 하질 않아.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잘 알아야 돼. 믿음만 중요한 게 아니야. 믿음만 가지고 천국에 간다고 그러지만 믿음과 양심은 맞물려 돌아갑니다.
아멘.
그래서 마귀는 양심의, 양심은 적당히, 예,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양심을 헌신학자를 버리는 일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줄 서 있다가 새치기를 싹 하는 거야. 이거요.
진짜 기분 나빠요.
이거 양심의 문제입니다.
아멘.
왜냐면요, 어? 기독교인이 그렇게 막 새치기 하고, 우리는 그렇게 가볍게 봐, 그거. 아, 그거 뭐 좀 새치기로 했, 했, 뭐. 그런데 그런 것이 잦으면요, 결국은 가는도도 소득되는 거예요. 양심을 버리는 그런 삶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 어, 하지 말아줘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 말, 우리, 우리 속에 말씀이 내장되어 있다는데 양심을 잘, 양심의 소리를 듣고 그렇게, 에, 살아줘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 양심은요, 하나님이 우리 속에 넣어놓은 말씀이요, 율법의 말씀이요, 율법. 예.
그것도 이제 몰라. 사람들이 내 속에 말씀이 있다는 걸 몰라. 사람들이. 그 양심으로 율법이 들어가 있어요. 구약은 율법이고 그 다음에 신약은 복음인데 복음으로 우리 몸속에 복음이 들어가 있어요. 복음이 꺼내 쓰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꺼내 쓰냐? 우리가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에베소서에 보니까 이런 말씀하셔요. 하나님은 교회의 머리 되시고 너희는 몸된 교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교회를 머리와 몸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이렇게 지칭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아멘.
여러분들은 교회입니다.
아멘.
교회는 건물로 된 벽돌로 된 것이 교회가 아니에요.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아닙니다. 아멘.
에, 그런데 이 교회가 머리 대신 예수님. 그러니까 이거는 사복음서야. 아멘.
아멘. 아멘.
머리 부분에는요 사복음서란 말이에요. 그게 이제 복음을 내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사복음서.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요, 어, 바로 머리에서 나오면 팔이 있어요. 두 팔. 요게는요, 이거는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의 내용은요, 구원, 전도에서 구원하는 내용인데 구원의 손길이야. 두 팔이죠? 하나는 유대인의 구원, 한 팔은 이방인의 구원이에요. 이방인의 구원, 유대인의 구원. 이 팔이 뭐라고요? 사복음서에 이어서 사도행전. 그리고 어, 요 이제 몸통이 나오는데 이 몸통은 로마서예요. 여러분 성경을 조금만 안다면은요, 이 성경이 내 몸 안에 있다는 사실 잘 알아줘야 돼요. 이 몸통은요, 어, 오 장 육 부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요.
아멘.
그래서 로마서가 오 장으로 돼 있어. 다섯 개 장이 있어요.
아멘. 아멘.
그래가지고 어, 오 장 육 부. 그리고 오 장 육 부 다음에 오른발, 오른발 있어. 이 한 발. 이 한 발로는요, 넘어져요.
왼발 있어. 못하니.
넘어져요. 그래서 한 발로 넘어지는데 요 한 발은요, 성경에서 보면 내가 뭐라고 그랬어? 사복음서. 머리는 이목구비가 있는 사복음서. 그 다음에 요거는 사도행전. 그 다음에 몸통은 로마서. 로마서 다음에 뭐 있어요? 고린도서, 갈라디아서 있어요. 고린도, 갈라디아서는 넘어지는 얘기를 해. 넘어지는 얘기를 해. 왜 그러냐면 고린도전서는요, 미성숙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네.
온갖 고린도 교회가 막 문제가 야기되는데 그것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성숙되지 못한 행동이다. 성숙되지 못한 사람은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온갖 자랑하고 은사 자랑하고 온갖 고린도 교회 문제가, 그래서 성숙돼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미성숙은 넘어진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이어서 갈라디아서가 있어요. 갈라디아서는 율법주의 내용이 나오는데 에, 다른 복음을 어, 그 들은 사람, 복음에는 다른 복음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율법주의나 이런 다른 이런 것은요 넘어진다는 거예요. 어, 잘못된 에, 교리나 아, 이런 것이 오면 넘어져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한 발은 넘어지는데 두 발로 딱 서면요, 이거는 딱 아주 어, 몸을 지탱할 수가 있어요.
아멘.
그러면 두 발 이쪽은 어떤 거냐? 아까 고린도전서 갈라디아서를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뭐야?
예배서 빌립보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걸 옥중서신이라고 하는데 이, 이 바로 쓰는 것은 뭐냐면은 이게 뭐요? 옥중서신의 첫 번째 에베소가 나오는데 에베소서는요, 에, 중생교육을 말씀하셔요.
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으라는 중생교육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에, 빌립보서인데 빌립보서는 생활교육을 시키는 내용이에요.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 이런 거다 해서 빌립보서는 그걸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골로새서는 인격교육을 하는 내용이 이제 세 개가 줄줄이 나오는데 옥중서신, 그 골로새서는 인격교육. 너희가 구원받았으면 생각을 위의 것을 생각하고 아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 생각 부분을 다루는 부분은요 인격교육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어, 그 인격교육. 그래서 나타난 것이 결과가 중생교육하고 그 다음에 뭐요? 에, 생활교육하고 인격교육을 해서 나타난 것이 빌레몬서예요. 빌레몬서가 뭡니까? 그거 오네시모가 아, 밑에 있는 에?
오네시모. 종.
그 주인 것 가지고 도망갔잖아요.
예.
그런 것을 사도 바울이 만나서 사람이 변해버렸어요. 완전히 변해가지고 어, 그 어, 빌레몬에게 에, 돌려보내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빌레몬서. 그래서 두쪽 발은 옥중서신인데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어, 빌레몬서, 아, 그, 어, 빌레몬서. 아, 이 성경이 아주 한, 한 몸 안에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가 있어요. 이 가운데는 성지가 있는 부분인데 이거는 데살로니가서인데 데살로니가서는 음란을 버리고 거룩에 힘쓰라 이런 얘기예요. 음란을 버리고 거룩에 힘쓰라. 그래서 마지막 휴거되는 내용이 데살로니가서인데 거룩한 자만이 하나님을 영접한 그런 내용이 담겨 있어요.
아멘. 아멘.
예. 그 다음에 이제 아, 다리로 내려가는데 요거는 이제 좁은 길을 가는 자예요. 그때부터는요, 디모데서부터는 사람 이름이 나와. 디모데전서, 어, 디도서, 빌레몬서, 그다음에 뭐 야고보서, 어, 베드로전서, 그 사람 이름이 그때부터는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좁은 길을 가는 자입니다. 좁은 길을 가는데 목회서신과 공동서신은 에, 여러분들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뭘 얘기하냐면은 어, 그 어, 교제, 교제 얘기를 하고 요한계시록 마지막은 에, 좁은 길로 가는 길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우리 몸 안에 이렇게 끄집어내서 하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몸이 교회 머리 대시고 몸 된 교회니까 우리 몸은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는 다섯 가지를 해줘야 돼요.
아멘.
다섯 가지를 해줘야 되는데 뭐 뭐 해줘야 되는지 알아요? 이 꺼내서 이제 해줘야 되는데, 첫째는 머리는 예수님이니까 사복음서니까 그 명령을 따라서 몸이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걸로 구원 전도해야 되는 길이에요.
아멘.
전도해야 됩니다.
아멘.
이거는 이제 봉사해야 돼.
아멘.
여러분들이 이 몸을 모든 것이 먹으면 소화가 되고 모든 것이 다 작동이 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해놨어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는 봉사해야 된다. 그 얘기를 지금 로마서는 하고 있어요.
아멘.
봉사해야 된다. 봉사. 그 다음에 이건 넘어지지 않도록 성숙돼야 된다는 메시지를 가지고 있어요.
아멘. 아멘.
그리고 이단을 조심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요, 교육입니다. 뭔 교육? 중생교육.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에, 생활교육, 인격교육. 그래서 빌레몬서 만들듯이 여러분도 그렇게, 에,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거룩에 힘쓰라는 거예요.
아멘.
에? 그리고 좁은 길을 가라는 겁니다. 좁은 길을 가는 에서 여러분들이 에, 목회서신, 공동서신은, 목회서신, 공동서신은 뭐라고요?
아멘.
요거는 에, 여러분들이 에, 뭐예요? 어, 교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전도, 봉사, 교육, 그 다음에 교제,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마지막은요 예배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어, 요, 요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이 몸에서 끄집어내서 부지런히 살라는 거예요. 성경을 모르면요 몸과 대치를 매치를 못, 못 시키는 거예요. 뭐가 뭔지. 할렐루야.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에, 얼마나 말씀이 내 안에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가깝게 끄집어내서 쓰라는 겁니다. 사용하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말씀 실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이걸 모르면은요 끄집어내서 어디서 다른 데서 자꾸 갖다가 쓰려고 지금 막 인터넷 뒤지고 막 그러는데 아니에요. 성경 말씀을 말씀 속에 있다는 거. 요. 자, 그래서 첫째.